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정말 정말 어려워하는 관사 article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관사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a나 an, 부정관사와 정관사 the가 있다고 배웁니다. 하나 더 추가하면 아무런 관사를 쓰지 않는 무관사도 포함됩니다. 그런데 이 간단한 세 단어가 우리의 영어 공부를 너무너무 힘들게 합니다. 제가 너무너무 아끼는 영문법책 The Essential of English를 읽으면서 관사에 대한 조금의 힌트를 얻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책 156페이지에 보면 명사 noun은 generic noun과 concrete noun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어떤 한 명사를 접할 때 처음에 해야 할 것이 그 명사가 generic 의미인지 concrete한 의미인지 파악해야 한다고 합니다. generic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포괄적이라는 뜻으로 개념적이란 말이죠. 반면에 concrete는 현실에 근거한 구체적이라는 뜻입니다. 이 대목을 읽는데 저는 전율을 느꼈습니다. 갑자기 중학교 때 배운 서양 철학자 플라톤이 말했던 이데아 이론이 머릿속에 싹 스쳐 지나갔습니다. 모든 명사는 실제하는 대상을 가리키는 말이니까 플라톤이 예를 든 이데아 속 삼각형뿐만 아니라 보이는 모든 대상과 그것을 나타내는 명사들이 모두 플라톤이 말했던 그 이데아의 완벽한 원형 형태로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내서 현실에서 써먹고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한 명사가 generic이라고 하는 것은 플라톤이 이야기하는 그 이데아에 있는 명사를 의미하는 것이고 현실적으로 나타나서 나에게 느껴지는 명사는 바로 concrete한 명사가 되는 것이죠. 그 concrete한 명사에는 a나 an, the를 붙여서 구체적이고 실제하는 명사로 만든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관사가 쉬워집니다. 다시 말해서 관념상의 명사와 구체적인 명사를 구분해 주는 것이 바로 관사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Do you like coffee? 라고 말했을 때 아무런 관사 없이 그냥 커피라고 말했죠. 그냥 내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커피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커피라는 이야기죠. 누구의 머릿속에나 있는 어떤 커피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 실제 내 눈앞에서 냄새나 맛을 볼 수 없는 관념상의 커피를 말합니다. 다음으로 You look tired. Would you like some coffee? 상대방이 지쳐가지고 집에 왔을 때 커피 좀 할래? 라고 했을 때 곧 눈에 보이는 커피가 나타나겠죠. 그래서 앞에 some을 붙여서 실제 한다는 의미를 나타내지만 그래도 상대방은 아직 어떤 커피인지 모르죠. 그런 의미에서 some을 나타냅니다.
The coffee is very strong. 지금 내 눈앞의 커피가 내가 마셔봤던 커피이거나 지금 내가 마시고 있는 커피에 대해서 이렇게 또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맛보고 즐기고 상대방도 알고 있는 구체적인 커피라서 정관사 the가 쓰인 겁니다. 심지어 커피는 셀 수 없는 명사라고 우리가 학교에서 배웁니다. 그러나 실제로 외국에 나가서 커피를 주문하거나 식당에 후식으로 커피를 달라고 할 때는 two coffees, three coffees 이렇게 s를 자연스럽게 붙여가지고 사용합니다. 상대방과 내가 지금 바로 현실에서 눈으로 보는 커피라서 s를 붙여서 사용해도 자연스러운 겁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water도 식당에서 two ice waters, three hot waters 이와 같이 복수 형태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영어 명사는 내 머릿속에만 있는 어떤 관념적이고 개념적인 일종의 플라톤이 이야기한 것과 같은 이데아 속에 존재하는 완벽한 명사가 있고 그것이 실제로 현실에 나타나서 보이는 구체적인 명사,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인식돼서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영어권 사람들이 어떤 명사를 봤을 때 나타나는 사고 구조를 저 나름대로 생각해 보면 첫 번째로 직관적으로 걔네들은 그 명사가 그 대상이 셀 수 있는지 셀 수 없는지를 파악하고, 두 번째로 그것을 관념적으로 말할 것인지 실제하는 것으로 말할 것인지, 마지막으로 나만 알고 있는 것인지 이미 상대방도 알고 있는지를 파악해서 명사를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서 I like dog 이라고 이야기하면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네 발 달린 동물로 인식되어서 개고기를 좋아한다는 의미가 되고, A dog is a loyal companion. Dogs are loyal companions. 강아지는 충성어린 친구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문장처럼 dog은 셀 수 있는 명사로 인식되니까 a dog 혹은 명사 뒤에 s를 붙여서 구체적으로 우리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강아지를 의미하는 것이죠. A dog이라고 해서 이 a의 의미 속에 one이 아니라 any의 의미도 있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강아지 전체를 한 묶음으로 총칭하는 의미죠. 그래서 혼동하기 쉽기 때문에 보통 셀 수 있는 명사일 경우에는 복수 형태의 s를 붙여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강아지 한 마리 입양하고 싶다고 이야기할 때는 I want to get a dog입니다. 이때는 강아지 한 마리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어떤 강아지 한 마리인지 어떤 구체적인 강아지 종을 데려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부정관사 a를 쓴 것입니다.
Your attention is recommended for the safety of your kids and the dog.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여러분의 주의가 아이들과 강아지의 안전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이미 여러분과 같이 살고 있는 특정한 그 강아지이기 때문에 the dog입니다. 조금은 명쾌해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영어 문장을 읽어보실 때 한번 저처럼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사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이었습니다. Peace.